미니텀블러 그냥 다 똑같이 생긴 작은 물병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제니와 콜라보한 소장가치 있는 제품부터 빨대가 달린 편리한 제품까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해줄 최고의 제품만 엄선했습니다. 구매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미니텀블러 고르실 때는 먼저 200ml 이하 초미니인지 350ml 소형인지 용량부터 보셔야 하고, 가방에 넣기 좋은 완전 밀폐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손잡이나 빨대 유무, 세척이 편리한 넓은 입구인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가와시마야 스틸 미니 보온컵입니다. 6,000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초저렴이 직구 텀블러로 200ml 사이즈라 휴대성이 좋고 기본 보온 보냉 기능에 충실해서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해외 직구 상품이라 고장나면 AS 받기가 아주 어렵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COUP 애니멀 텀블러입니다. 이건 귀여운 동물 캐릭터 디자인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200ml의 콤팩트한 사이즈의 아이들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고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다만 보온 보냉 성능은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3위는 오슬로 스텐 304 브리오슈 미니 텀블러입니다. 이건 150ml 초미니 사이즈로 립스틱처럼 아주 작아서 주머니나 미니백에도 쏙 들어가고 음료가 새지 않는 완전 밀폐 방식이라 휴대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다만 용량이 너무 작아서 정말 한두 모금용이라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2위는 스탠리 1913 X 제니 올데이 슬림 보틀입니다. 이건 텀블러 명가 스탠리와 블랙핑크 제니가 콜라보한 프리미엄 제품으로 소장 가치가 아주 뛰어나고 가방에 넣기 좋은 슬림한 디자인과 뛰어난 보온 보냉 성능, 그리고 세련된 컬러까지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대망의 1위는 스탠리 아이스플로우 캐리 텀블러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실패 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들고 다니기 아주 편리한 캐리 핸들이 달려있고 빨대가 내장돼 있어서 마시기도 편리하며 차량 컵홀더에도 쏙 들어가고 보냉력도 아주 완벽한 최고의 텀블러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